돈이 없어서 카드가 되는 곳에서 먹어야 돼서 오늘 아침에 라면 먹고 맥도날드 왔어요. 빅맥 세트랑 그 스낵 랩 세트 이렇게 했는데 9.7유로야. 9.7. 큰 big size로 하긴 했는데 그래도 가격이 비싸요. 파리 와서 공항에서 먹네요. 공항에 분실물 센터에 한번 들렀어요. 대사관도 가고 경찰서도 가고 다 했는데 못 찾는데요. 지금 가방이랑. 와, 사람들이 엄청 많아. 이 소스가 따로 주네요. 더위사냥처럼 이렇게 까고 이렇게 먹는 건가 봐요. 아, 엄청 크다. 아, 이러니까 비싸구나. 베이컨이랑 토마토랑 양상추랑 이게 우리가 먹는 그 치킨일 거예요.